안녕하세요, 인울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도전자 세트을 어떻게 대체할 것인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었죠. 그리고 그때 18성 아케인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챌린저스 서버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레전드 잠재 주문서를 많이 팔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직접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장단점, 주의사항 등에서 얘기를 쭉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18성 아케인 직작을 할 건데요. 우선 18성 스타포스만 되는 아이템 3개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최근에 썬데이 메이플에 15, 16, 100% 이벤트가 있었죠. 그때 미리 제작을 해뒀어요. 평균 22억의 아케인 3개 노작을 준비를 했고요. 당연히 샤이닝 스타포스 이벤트에 만들면 더 싸게 준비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15, 16 이벤트에 18성까지 기대값은 대략 20억, 샤이닝 스타포스의 경우에는 15억이면은 18성을 만들 수 있어요. 당연히 기대값 얘기입니다. 그리고 3개 모두 카르마 레전 잠재 주문서를 가위 포함 15억에 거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요, 잠재를 띄우는데 망토와 신발의 경우에는 잠재 21%, 장갑의 경우에는 크리티컬 데미지 한 줄, 스탯 한 줄을 띄우는데 총 3개 합쳐서 60억이 들어갔습니다. 진짜 라이브 보셨던 분들은 기억을 하실 텐데요. 힘 30%도 나오고 HP, all stat, INT, luck 두 줄이 다 나오는데 덱스가 제일 늦게 나왔어요. 진짜 이거 로직 까봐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뭐 억울해가지고 푸념을 좀 해봤고요. 다행히 장갑에서 이탈 옵션이 나와준 덕분에 좀 만회를 한 느낌인데, 아무튼 잠재는 3개를 띄우는데 총 60억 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가 옵션을 띄웠는데요. 저는 강력한 환생의 불꽃을 경매장에서 사서 사용을 했습니다. 200개를 사용을 해서 각각 120, 140, 140을 띄웠는데 140이 강환불로 뜬 거는 솔직히 운이 엄청 좋았던 거예요. 개인적으로 강환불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110추업까지, 영환불 또는 검환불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120추업까지만 띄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문의 흔적 강화를 해줬어요. 제가 작을 마지막에 하는 이유는 여러가지 변경사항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마지막에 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요, 아이템을 스타포스를 하려면은 반드시 강화가 끝나 있어야 했어요. 그래서 주운작 또는 놀금작 같은 걸 먼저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스타포스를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런 거 순서 상관없이 스타포스를 먼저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스타포스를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작을 하는 것도 가능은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주문의 흔적 강화를 먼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강화 방법에 있는데요. 이 주문서 작을 할 때 주훈작을 할 경우에는요, 보통 70%작, 30%작, 15%작 이 세 개 중에서 많이 하죠. 70%작의 경우에는 주훈 피버타임을 이용하면은 사실상 100% 확률로 할 수가 있어요. 손재주 레벨만 높으면은 100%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 30%작이나 15%작을 하게 될 텐데요. 강화를 할 때 방어구 같은 경우는 총 8번 강화가 가능하죠. 15%작을 할 경우에는 8번 기준으로 8번을 쭉 해가지고 4번 이상 붙었을 경우에는 순백의 주문서를, 3번 이하로 붙었을 경우에는 이노센트 주문서를 쓰고 다시 그 앞에 과정을 반복, 이렇게 하는데요. 스타포스를 먼저 할 경우에는요, 스타포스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노센트 주문서가 아니라 아크 이노센트 주문서를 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문의 흔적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은 주문서작을 먼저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스타포스를 하는 게 순서상은 맞지만, 이벤트에 있을 때 스타포스를 먼저 해놓고 그다음 주문서 작을 나중에도 된다. 그래도 상관이 없다. 일단 이 사실 자체는 알고 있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희가 작이라고 부르는 이 주문서 강화 같은 경우에는요, 업그레이드 방법에 대해서 강화 방법, 가성비 강화, 작 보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조만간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장갑의 경우에는 주문의 흔적 15% 작을 해줬고 망토, 신발은 30% 작을 해줬어요. 제가 사용한 주문의 흔적의 경우에는 장갑은 주은 23만 장을 사용을 했고요. 30% 작을 한 아이템 이 두 개는 합쳐서 16만 장을 사용을 했습니다. 참고로요, 평균 기대값은 15% 작의 경우에는 모든 과정을 주문의 흔적으로 한다고 했을 때 25만 장, 30% 작은 8에서 10만 장 정도가 들어갑니다. 제가 운이 살짝 좋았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요, 지금 강화를 보면은 저는 피버타임에 손재주 만렙 효과까지 모두 받아서 강화 확률이 좀 높은 거예요. 이제는 여기를요, 클릭을 해보시면은 어떻게 해서 내가 지금 강화 확률이 나오는지, 그러니까 지금 15%작인데 성공 확률이 39%라고 나오잖아요. 이거는 주문의 흔적 피버타임 효과, 거기다 손재주 효과, 그 다음에 길드 스킬까지 모두 받아서 39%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요, 길드가 없거나 손재주가 부족할 경우에는요, 일단 피버타임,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죠. 또는 MVP를 달 경우에는 상시 피버타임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피버타임이 있을 때 70%작만 해주시고 나중에 손재주가 높아지고 주문의 흔적이 충분히 많이 쌓였을 경우에는 30%작이나 15%작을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템에다가 additional 잠재 부여 주문서를 사용을 하고 수상한 additional cube로 공격력 10까지만 띄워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한 아이템은 3개고요. 제작 비용은 잠재에 60억, 스타포스에 66억, 레전 잠재를 사는데 비용 45억, 총 171억에다가 주은을 총 41만 장 사용을 했고요. 주은 가격이 대략 7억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강력한 환생의 불꽃 200개 대략 1억, 마지막으로 수상한 additional cube에 대략 1억 정도 사용을 해서 제작을 했고요. 제작 비용은 총 180억입니다. 참고로 저는 영상 제작용으로 아이템을 만든 거라 3개를 모두 판매를 했는데요. 판매를 해서 총 금액은 대략 한 165억 정도를 건졌습니다. 즉 한 15억 정도 손해를 본 거예요. 썬데이 메이플로 15, 16, 100% 이벤트를 이용해서 스타포스를 했고 또 레전 잠재 주문서라는 이벤트 아이템을 사용을 했는데도 결국 손해를 본 겁니다. 결론은 경매장에 있는 아이템이 좀 비싸 보여도 웬만하면 사먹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요, 저는요 지금 영상각을 잡기 위해서 일부러 레전 잠재 주문서를 제외한 대부분의 과정을 모두 매소로 해결을 했어요. 그래서요, 지금처럼 매소가 아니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코인샵이 굉장히 빈약하지만 보통 뭐 대형 이벤트의 경우에는 카르마 장큐, 명큐, 유잠, additional epic 잠재 주문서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주잖아요. 또 코인샵에서 순백의 주문서를 팔기도 하고, 그리고 프리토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교불 순백의 주문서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모두 이용하실 경우에는요, 돈을 많이 아껴서 아이템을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모두 메소박치기가 아니라 썬데이 메이플도 활용을 하고 코인샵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아즈모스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아이템을 제작을 할 경우에는 대형 이벤트가 있을 때 아이템 2개에서 3개 정도까지는 제작을 해볼 만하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아이템을 제작을 하실 때는요, 무자본, 저자본 분들의 경우에는 제가 보통 유니크 둘둘 스펙이라고 얘기를 한 아이템이죠. 스타포스 18성, 윗잠재 15에서 21%, 주문의 흔적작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재주가 낮을 경우에는 70%작, 그게 아닐 경우에는 30%작, 15%작, 장신구의 경우에는 놀긍 떡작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에디는 공격력 10 이상. 만약에 additional epic 잠재 주문서를 이벤트로 주는 경우에는 additional 1.5줄, 그러니까 즉 스탯 6%급 정도를 의미합니다. 그 정도까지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수상한 additional 큐브 가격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억지로 두 줄을 노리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기준이요, 딱 무자본 저자본 분들이 직작을 도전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벤트를 이용할 경우에는요, 생각보다 금액이 많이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혹시 모를 대박이라는 걸 노려볼 수도 있어요. 제 경우에는 그냥 좀 무난무난하게 잠재가 떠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됐지만요, 만약에 아이템 3개 중에서 장갑이 쌍크가 떴다던가 또는 윗잠 스탯 27% 또는 30%가 떴을 경우에는 만드는 게 훨씬 더 이득인 상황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런 걸 노려보면서 해볼 수는 있지만 세 줄을 저격하거나 윗잠 쌍크를 저격하는 이런 식의 직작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크게 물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자본 저자분들이 직작을 할 수 있는 기준은 제가 지금 설명드린 딱 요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만약에 직작을 하실 경우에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케인 방어구, 그 다음에 에테르넬의 경우에는 참고로 레전 잠재 주문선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사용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칠흑 장신구와 여명 장신구 이 정도를 추천을 합니다. 보스 장신구나 카루타, 앱솔 방어구의 경우는 그다지 추천하지 않아요. 사실 이 아이템들도요, 이번에 유저들이 이제 챌린저 서버에서 넘어오면서 도전자 셋이 끝나기 전에 아이템을 맞추기 시작을 하고 또 유니온 챔피언의 영향으로 인해서 가격이 올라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방금 말씀드린 카룻, 앱솔, 보스 장신구는 가격이 좀 싼 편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벤트를 이용해서 제작을 해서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아도 이득을 크게 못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제작을 한다면은 아케인, 여명, 칠흑, 에테르넬 이 정도로 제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아케인 방어구에다 제가 직접 레전 잠재 주문서를 이용해서 제작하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나름 아이템에 대해서 좀 안다는 사람이 이벤트를 조금 활용을 해서 제작을 해도 이득을 보는 게 쉽지 않다라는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작을 하실 경우에는 이벤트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제작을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좀 비싸 보이더라도 되도록이면 아이템을 사서 쓰는 게 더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도움되는 영상으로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